안녕하세요, 그레이몬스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가이드와 그리드에 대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가이드. 자, 이제 가이드와 그리드는 이제 두 개 같이 있는데요. 가이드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적인 가이드는 바로 여기 상단하고 왼쪽에 보시면 이제 자가 보이죠? 자, 여기에서 안내선을 뽑아주는 거예요. 뽑는 방법은, 자, 여기 위에 있는 자에서 마우스 눌러서 쭉 잡아 당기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안내선이 나올 거예요. 자, 분명히 뽑았는데 다시 한번 뽑아볼게요. 왼쪽에서도 잡아 당겨서 놓으세요. 자, 이렇게 놓아보면은 이렇게 바로 보이시는 분이 있고 저처럼 안 보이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만약에 안 보인다라고 하면은 지금 안내선이 지금 감춰져 있는 거거든요. 자, 그 안내선 감춰져 있는 거 보는 거는 단축키가 여기 컨트롤 세미콜론이에요. 컨트롤 세미콜론 누르셔도 되고요. 맥 쓰신 분들은 command 세미콜론 누르시고요. 아니면은 아무것도 오브젝트를 잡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보시면은, 자, 여기 쇼 가이드라고 있죠? 자, 안내선 보기 켜주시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안내선이 나오게 돼요. 자, 그 안내선을, 자, 이렇게 또 뽑으려고 하는데 또 이거 물어보시는 분 있어요. 자가 안 보이신다라고 하는 분이 있을 거예요. 자, 여기 상단에 있는 자하고 왼쪽에 있는 자 혹시 안 보이시면은 그거는 컨트롤 R키 눌러보세요. 그럼 자가 보였다 안 보였다 되고 있죠? 그래서 안 보이시면 자를 꺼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안내선을, 자, 이렇게 뽑아 놨으면은, 자, 이렇게 그냥 직선으로 되어 있는 안내선 말고도, 자, 특이한 모양, 뭐 원형이라든가 별표 모양으로 안내선을 만들어서 활용해야 될 때가 있거든요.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요, 오브젝트를 먼저 그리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여기 보이죠? 오브젝트를 안내선으로 만들기. 오타가 났군요. 자, 저거 그대로 할게요. 자, 여기 원하시는 모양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요거를 안내선으로 쓰겠다라고 하시면은, 전 지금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색깔만 좀 바꿔 놓을게요. 면색을 녹색으로 해놓고 선색은 없애 놓을게요. 원하시는 곳에다가 놓고, 그러고서, 자, 마우스 오른쪽 눌러보시면은, 여기 Make Guide라는 메뉴가 있어요. 자, 이걸 실행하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안내선이 만들어지게 돼요. 별표 가지고서 다시 해볼까요? 자, 여기 별표 툴을 가지고서 얘를 안내선으로 만들고 싶다라고 하시면 Object 선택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누르셔도 되지만, 자, 다시 할게요. 자, 마우스 오른쪽 누르셔도 되지만 메뉴도 있어요. 당연히 View 메뉴 들어가셔갖고 가이드에 Make Guide를 실행하세요. Object를 내려놓고서 실행하시면 안 돼요. 자, Object 안 잡고 있죠? 이 상태에서 그 메뉴를 실행하려고 하면은 자, 이렇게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게 돼요. 자, Object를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Make Guide를 실행하시게 되면 자, 이렇게 안내선이 만들어져요. 그러면은 그 안내선을 이제 한번 지워봅시다. 안내선을 지우려고 하면은 뭐 변형을 하든 뭘 하든 기본적으로 안내선은 잡히지가 않을 거예요. 아까 뭐 눈치 빠르신 분은 아마 보실지 모르겠지만은 이것도 Object 아무것도 선택하지 말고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보시면요. 여기 가이드가 잠겨져 있는 게 보일 거예요. Lock Guide라는 메뉴가 보이죠? 요거를 다시 한번 눌러갖고 해제하세요. 그러면은 자, 안내선도 이렇게 Object 선택하듯이 잡히게 될 거예요. 그래서 원하시는 안내선을 선택해서 Delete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별이라든가 원형 같은 경우는 일반 Object 다루는 거랑 똑같아요. 하얀색 화살표로 원하시는 점을 잡아갖고 자, 왔다 갔다 하셔갖고 변형을 주시고 사용하셔도 돼요. 이제 지울게요. 자, 이런 식으로 다 지워놓고 그 다음에 요 안내선만 그대로 계속 쓰겠다라고 하시면은 그거 역시 자, 아무것도 선택하지 말고 마우스 우측 눌러서 Lock Guide 다시 걸어놔 주세요. 그래야지 잠겨져 있어갖고 제한을 안 받게 될 거예요. 그럼 이번에는 가이드에 대해서 볼게요. 자, 저는 안내선을 잠깐 끌게요. 컨트롤 키 누르고 세미콜론 해서 가이드는 꺼놓고요. 자, 그리드 하기 전에 Smart Guide를 안 했군요. 자, Smart Guide. 이 Smart Guide는 지금 뭐냐면은 아까 우리가 어떤 도형을 그릴 때, 예를 들면은 이렇게 그릴 때, 자, Object를 이렇게 해놓고 사각형을 그렸어요. 여기 위에다가 오른쪽 끝에다가 원을 정확하게 만들어서 달고 싶은데, 이 정확하게 다는 거 아주 그냥 기본적인 방법으로 하면은 치수를 입력하는 방법이죠. 선택을 해서 상단을 보게 되면 Object의 높이 값이 있어요. 저는 23.519라고 나오는데 이거를 복사하시거나 아니면 선택하셔갖고 여기 넓이하고 높이를 똑같이 그 값을 복사해서 넣어주시게 되면은 자, 정확하게 높이가 똑같아졌죠? 그래서 이거를 쓱 가져다가 붙여 넣는 거예요. 뭐 정확하지 않죠? 당연히 얘도 같이 선택을 하시고 상하 중앙 정렬 명령을 한번 눌러서 자, 포개 주셔야지 정확하게 돼요.
이거를 저는 이제 스마트 가이드를 켜서 해요. 스마트 가이드 안 켜고서 한다라고 하면은 안내선을 꺼내서 이렇게 올려주고 올려주고 그 다음에 안내선 켜고 뭐하고 하는데, 자, 안내선도 정확하게 붙어 있지 않기 때문에 좀 의심스럽죠? 안내선 지우고서 스마트 가이드를 이용해 볼게요. View 메뉴 들어가서 여기 스마트 가이드 단축키는 Command U로 되어 있어요. 윈도우 쓰시고 계신 분들은 Control U. 자, 켰어요. 그러면 얘는요, 마우스를 갖다 대보면은 어디 부분이 path이고 그 다음에 포인트, 앵커가 되는 부분이고 센터가 되는 부분이고 이런 부분을 자, 이렇게 가르쳐줘요. 이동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object를 잡아서 이동할 때 자, 어디에 기준이 돼서 붙고 있는지가 자, 이렇게 딱딱 보여주게 돼요. 이걸 이용하시게 되면 원을 새로 그려볼게요. 자, 원형 tool 이용해서 그리는데 마우스를 갖다 대봐요. 자, 안내선이 지금 나오고 있죠? 이때 클릭해서 누르고 있는데 Shift 키 눌러서 저 원을 그리겠다라고 해주시고 그 다음에 쭉 내려올 때 자, 여기 끝에다가 딱 갖다 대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오버가 돼서 하시면은 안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갖다 대면은 object 크기가 높이가 똑같아졌죠? 검정색 화살표로 잡아다가 갖다 대시면은 딱 안내선이 자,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끝에가 정확히 붙었어요. 이렇게 해놓고 나서 이제 Pathfinder 명령으로 합쳐 주시거나 아니면은 빼시거나 하셔도 돼요. 합치게 되면 이런 모양이 될 것이고 빼버리면은 자, 이런 모양이 될 것이고요. 그래서 스마트 가이드도 이렇게 활용할 수 있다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그리드. 그리드는 제가 여기 칸을 크게 만들어 놨죠? 이거 쓰시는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는 이제 그리드 쓸 때라고 하면은 이 모는 종이 있잖아요. 그 모는 종에다가 무언가를 그려서 여기 위에다가 그대로 가져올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좀 활용을 해요. 먼저 그리드를 켜보도록 할게요. 그리드 켜는 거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키셔도 되고요. 메뉴는 일단 기본적으로 View 메뉴에 있어요. View 메뉴에 가셔갖고 자, 스마트 가이드는 끌게요. 자, 여기 Show Grid라는 메뉴가 있죠? 자, 요거를 선택하시게 되면 이렇게 보여요. 화면을 축소를 해서 보시면은 자, 그냥 안내선 모는 종이가 정신없이 나오죠?
그리드를 켜주셨으면은 이제 이 그리드에다가도 object를 딱딱 붙여서 그릴 수 있는 게 있어요. 그게 여기 Snap to Grid라는 게 있어요. 자, Snap to Grid 요 녀석을 활성화 시켜주면은 pen tool 가지고서 무언가를 그릴 때 화면 좀 확대할게요. 자, 여기다가 글자를 쓴다라고 하면은 네모난 거에 맞춰서 그린다라고 하면은 클릭을 할 때 그냥 클릭하더라도 지금 Snap to Point, Snap to Grid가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요. 그냥 클릭하더라도 가장 가까운 포인트에 붙게 돼요. 딸깍! 자, 이렇게. 그래서 대충 그 근처에만 갖다 대고서 클릭만 하시더라도 자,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그려지게 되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글자 만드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칸 했으니까는 자, 또 옆 칸 건너뛰어서 두 칸 건너뛸까요? 자, 이런 식으로 또 저쪽에서 다시 시작을 해서 띄워주시고 하는 식으로 만들어 주셔도 돼요. 해놓고 나서 수정하셔도 되죠. 수정도 역시 잡아서 자, 이렇게 옮겨주고 얘가 한 칸 올라가야 되군요. 잡아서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뭐 어디 모서리를 살짝 깎거나 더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자, 여기 점을 지우고요. 원을 자, 요거대로 하나 만들었어요. 너무 작네요. 자, 이렇게 그렸어요. 그래서 하얀색 화살표로 여기하고 여기 지워주고요. 솔직히 지우지 않고서도 쓸 수 있어요. 자, 근처에다 갖다 대고 하나 복사해 놓을까요? 미리 pen tool 가지고서 여기 클릭, 여기 클릭, 여기 클릭, 여기 클릭 이런 식으로. 또 T자 오른쪽 상단도 잘라볼까요? 지워주고 자, 이렇게 모서리 되어 있는 거 미리 돌려주고 그런 다음에 pen tool로 역시 연결을 시켜서 어떤 형태를 디자인 하실 수도 있죠. 그래서 이거는 진짜 모는 종이에다가 먼저 간단하게 그려보세요. 그리신 다음에 그 모는 종이에 칸 해놓은 거라든가 아니면은 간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그냥 눈으로 보시면서 일러스트에서는 저 그리드를 켜놓고 그거 칸대로 딱딱 그리시게 되면은 생각보다 빠르게 정확하게 그리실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그리드를 꺼볼게요. 자, 이것도 이제 Snap to Grid가 꺼 있을 때, 자, 그리드만 감추기 요거를 해놓으면은, 자, 보이게 하는 그리드가 안 보이지만은 마우스 포인트는 그 그리드에 자동으로 붙게 돼요. 그래서 object를 이렇게 쓱 그려주고서 나는 이동을 하려고 하는데 뭔가 이렇게 자꾸 딸깍 딸깍, 자, 이렇게 좀 자꾸 어딘가 자꾸 붙는 느낌이 나죠? 그러면은 잘못된 거, 아까 우리 그리드를 안 껐죠? 자, 요거 Snap to Grid 요것도 마저 꺼주셔야지 일반적으로 쓰듯이 자유롭게 움직이게 될 거예요. 그래서 자유롭게 움직이는 녀석을 가지고서 원하시는 곳에다가 갖다 놓고, 얘는 이제 여기를 뭐 정확하게 대칭이 아닌 약간 비스듬히 파야 된다라고 하시면 얹어 놓고 Pathfinder에서 마이너스 front 눌러서 이런 식으로 파낼 수도 있죠. 그럼 이제 그리드 간격을 설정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번 그리드 키우고요. 자, 이 그리드를 이제 한 글자에다가 뭐 몇 행, 몇 줄 이런 거를 자, 어느 정도 설정을 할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그리드는 그냥은 만질 수 없는 곳에 배치가 되어 있어요. 자, 메뉴가 일반적으로 만질 수 없는 곳이라고 하면은 그냥 환경 설정 떠올리시면 돼요. Edit 메뉴에 환경 설정. 요거는 윈도우용 버전을 쓰고 계신 분들은 Edit에서 환경 설정이고요. 저처럼 맥 버전을 쓰고 계신 분들은 여기 앞에 일러스트라는 메뉴가 하나 더 있을 거예요. 여기에서 환경 설정 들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전체적인 단축키는 Ctrl K 똑같아요. 자, Ctrl K, Command K 눌러갖고 꺼내주시고 거기에서 Guide and Grid라고 있어요. 자, 위에는 이제 가이드 색상, 하단 쪽에는 그리드의 간격이 있죠. 그래서 그리드가 25.4mm가 8칸으로 나눠져 있어요. 이거를 뭐 알아보기 쉽게 30mm에 그 다음에 나눠지는 거를 열로 해주면은 자, 이런 식으로 간격이 조정이 되죠. 그래서 이것도 원하시는 간격을 설정하셔갖고 자, 적당히 알맞게 그려주세요.